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그 지압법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. 첫 번째가 이제 소충이라는 데인데, 소충혈은 새끼손가락 있죠. 요 안쪽 끝이에요. 요 자리. 요 자리인데.
여기 지난번에 아침 일어나서 심장 편하게 하라고 소충.
네네. 네. 여기가 소충이라는 데인데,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이제 심장 전체를 자극해요. 그래서 약간 막 정신이 혼미하고 죽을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들 때 이걸 누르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안정되고 그리고 정신이 좀 돌아와요. 이게 소충이 작을 소자에다가 충격줄 충자거든요. 충돌할 충자. 그래서 작게 충격을 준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 자리를 이렇게 심호흡을 하면서 꾹 눌렀다가 또 떼었다가 숨 들여 마시면서 눌렀다가 숨 내쉬면서 떼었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를 누르는 게 좋고요. 두 번째로가 어제라는 데가 있어요. 어제는 이 엄지손가락 쪽으로 뿔쑥 내밀은 데 있죠. 요 중간에 한 여기쯤이에요.
네. 좀 튀어나온 데인가 봐요.
그러니까 이 뼈하고 살하고 붙은 그 속으로, 예, 쏙 들어가는 요 부분인데, 이건 뭐냐면 이거는 심장경락이고요.
아, 그 쏙 들어가는 데요. 네.
여긴 폐경이에요. 그래서 과호흡이 일어나거나 막 깝깝할 때 여기를 누르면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기침할 때도 여기가 좋고 이게 그렇거든요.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소부하고 노궁은 양 손가락을 이렇게 구부렸을 때 만나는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이에요. 여기랑 여기랑. 여기 노궁이 조금 잘못 표시되어 있어요. 이렇게 양짝으로 있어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되거든요.
아, 두 개를요?
예. 그렇게 하면 이제 그 심장이 빨리 뛰고 또 뭐랄까 이제 또 막 공포감 들고 할 때 요걸 해주면은 좀 편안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압법은 요 정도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호흡할 때 그런 거 있거든요. 이거 뭐 비닐봉지 갖고 다니면서 그 갑갑할 때 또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건 예.
저희 와이프가 그렇게 하더라고요. 지난번 고소공포증에서 막 앰뷸런스에 실려갈 때 이걸 갖다가 막 꺼내가지고 뭘 하더라고요.
네네. 네네. 이게 왜냐면은 과호흡을 하게 되면 우리가
깜짝 놀랐어요.
하면은 몸 안에 자꾸 산소가 들어오잖아요.
예.
산소가 많아지면 이게 또 힘들어지거든요.
아, 그래서 막는 거구나.
이산화탄소하고 산소하고 비율이 적절해야 되는데 계속 이게 숨을 막 과호흡을 하면 산소가 너무 많아져요.
음, 음,
그래서 이걸 하면 여기서 나가는 숨이 이 안으로 가니까 이산화탄소가 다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농도가 좀 적절해져요.
아.
그러면 산소 마스크 뒤집어 쓰는 것보다는 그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.
아, 아니죠.
급할 때는 산소 마스크가 없으니까 또.
그거는 산소가 필요할 때는 산소로 해야 되는 거고, 이거는 이제 과호흡할 때 나타나는 거, 그거는 산소가 부족할 때는 산소 마스크를 써야 되는 거고요. 이거는 근데 사실 이 종이로 비닐로 하는 거는 정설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 이제 천식 환자들이나 보통 요런 약간 이런 편법처럼 되는데 이게 막 크게 위험한 건 아니니까 하시면 괜찮고요.
음,
이걸 하면서 뭐가 있냐면 위로를 좀 받아요.
아,
심리적인 것도 되게 커요. 이거 조금 요거나 그냥 하는 거나 이게 심호흡 하는 거나 비슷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종이를 찾아서 내가 뭔가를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한 안심이 좀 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차로는 이 치자라는 거거든요.
음,
이 치자는 기본적으로 심장 열을 내려줘요. 스트레스도 풀어주고. 그래서 막 두근거리고 할 때는 얘가 좋고요. 그리고 막 이렇게 힘없고 심장이 좀 약해지고 막 불안하고 할 때는 이게 용안육이라는 건데 그 리치 있잖아요. 중국집 가면은 그 디저트로 주는 하얀 과일 같은 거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포도같이 생긴 거. 그거 말린 거예요. 근데 이 단맛이 그 감이 완질하고 부드럽게 해줘요.
아,
그래서 좀 편안하고 안정을 주고요. 대추도 마찬가지. 단단하게 막 이렇게 긴장되어 있고 한 것들을 풀어주고 편안하게 해주니까 얘들을 이렇게 차로 해서 드시면 좋고요. 그리고 이 치자랑 또 어울리는 게 청국장이에요. 청국장 가루 사셔가지고 이 치자 한 요만한 주전자에다 한 3개 넣고 청국장 가루 한 두세 숟갈 넣어가지고 끓여서 먹으면 맛있어요, 생각보다.
물 끓여. 아,
네, 먹을만 해요. 그렇게 해서 드셔도 되고, 모르면 얘들 다 넣어서 이렇게 끓이셔도 되고, 평소에는 그렇게 하시고 그 공황 발작이 오면 그때는 아까 알려드렸던 그런 방법을 좀 쓰시고 그렇게 하시면 예방될 수 있고요.
음.
그리고 너무 이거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저는 그 걱정은 안 하는데 친구가 <laughs> 있어갖고.
우리가 다루는 그 여러 가지 그 증상들 중에서 그래도 공황장애는 빨리 치료되는 병이에요.
아, 그렇구나.
그러면 이렇게.